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화이자와 모더나 등 제약사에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정보를 대중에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일 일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제약사들 입장에서는 각종 코로나십구 의약품의 효과를 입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며 화이자를 비롯한 제약사들이 나에게는 놀라운 정보를 보여줬지만 국민에게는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제약사들의 불투명성을 최근 혼란에 빠진 질병통제예방센터, 줄여서 씨디씨와 연결지으며 제약사들이 지금 당장 씨디씨와 국민에게 해당 정보를 공개해 이 혼란을 정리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미국에서 질병 대응을 총괄하는 씨디씨는 최근 백신 정책을 둘러싼 갈등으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칠월 이십칠일 씨디씨 수장인 수전 모나레즈 국장을 전격 해임했는데요. 모나레즈 국장이 사직 요구를 거부한 것이 직접적인 사유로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은 성명에서 모나레즈가 대통령의 정책 기조와 보조를 맞추지 않았다고 면직 이유를 밝혔는데요. 이로써 지난 칠월 삼십일일 취임한 모나레즈 국장은 한 달도 못 채우고 임기를 마쳤습니다. 모나레즈 국장 외에도 최근 몇 주 사이 씨디씨 고위 간부 네 명이 줄줄이 사임했는데요. 이들 중 일부는 케네디 보건복지부 장관의 지시에 반발해 자리에서 물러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오월 씨디씨가 케네디 장관 지시에 따라 건강한 아동과 임산부를 코로나 백신 접종 권고 대상에서 제외했는데 여기에 반기를 들고 떠난 것이죠. 케네디 보건장관은 코로나 백신 접종에 회의적 입장을 고수해 왔는데요. 그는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에 활용된 메신저 리보핵산, 줄여서 엠알엔에이 기술에 대해 호흡기 바이러스에는 효과가 없다고 주장하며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정부 자금 지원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임상시험에서는 두 백신이 초기에는 강력한 보호 효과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약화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 칠월 발표된 한 모델링 연구는 이들 백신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약 이백오십만 명의 생명을 구했다고 평가했지만 심근염 등 심각한 부작용 사례도 일부 보고되면서 엠알엔에이 기술의 안정성과 효과를 두고 여전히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첫 임기 때인 이천이십 년 출범시킨 초고속 작전을 정치 군사 분야에서 가장 위대한 성과 중 하나라고 주장했는데요. 초고속 작전은 백신과 치료제를 사상 최단 기간에 개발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했고 미국 정부는 여기에 백이십억 달러 이상을 투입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양당 의원들과 보건 전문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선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미 하원 코로나십구 팬데믹 특별위원회는 최종 보고서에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 엄청난 성공이었다며 앞으로도 참고할 모델이라고 밝혔고, 브렛 지루아 전 보건당국 관계자는 초고속 작전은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한 백신을 탄생시켰고 공중보건의 다양한 과제를 진전시킨 역사적인 사업이라며 성과를 폄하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케네디 장관을 비롯해 일부 인사들은 여전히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 상원의 빌 캐시디 보건위원장 역시 씨디씨와 보건복지부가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선 데이터가 어디서 나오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정확히 알아야 한다고 강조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투명성 요구를 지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초고속 작전이 많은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로 탁월한 성과였기를 바란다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그 이유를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백신의 효과와 부작용, 그리고 정부 정책의 방향성을 둘러싼 논쟁은 계속될 전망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씨디씨 수장의 전격 해임이 앞으로 미국 보건 정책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